제 수술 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아, 유진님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거의 일하면서 살았어요.
거의 일하면서?
네.
무슨 일 하신다 그랬죠?
저 노래 가르치는 보컬 트레이너 해요.
노래 이쁜 데도 한번 불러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네? <laughs>
그러면 유진님 수술 어떤 수술 진행하셨죠?
눈 쌍꺼풀이랑 코끝 수술이랑 아큐스컬프에서 턱 라인 잡아주는 수술했어요.
그러셨어요? 어때요? 수술 후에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직 잔붓기는 남아있는 것 같은데 저는 만족해요.
만족하세요? <laughs> 아, 보니까 눈에 붓기가 아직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네.
쌍꺼풀이 어떤 방법으로 들어가셨죠?
전체 절개로 들어갔어요.
주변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저는 되게 약간 개구리상 좋아해가지고 그래도 쌍꺼풀은 되게 잘 됐다고 들었고 코는 아직 붓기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러워 봐야 알 것 같다 했어요.
허벅지를 왜 때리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민망해가지고. 붓기 관리는 지금은 호박즙 먹고 산책보다는 일하면서 좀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붓기 있는데 라인 잘 빠질 거고 코는 좀 더 경과를 봐야 될 것 같다 했어요. 눈이 많이 달라졌어요. 근데 이제 쌍꺼풀을 그리면은 무쌍이랑 안 보이는데 지금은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때요? 그 이후에 뭐 섀도우나 이런 거 산 건 있어요?
근데 이번에 구매했어요.
아, 진짜요? 화장품 아예 싹 다 갈아치우신 거예요?
섀도우, 제가 원래 섀도우를 일절 안 써가지고 아예 발라도 안 보이더라고.
그쵸. 무쌍이면 잘 안 보이니까 뭐.
눈을 뜨면 안 보여서. 근데 이제 화장은 이제 눈 화장 이제 연장도 하고 싶고 눈 쪽으로 많이 하고 싶어요. 화장법도 바꾸고 싶고.
이제 너무 잘 보이겠다.
그렇죠.
다른 말씀 있어요?
확실히 달라요.
<laughs> 선생님 사진 찍고 나서 예전처럼 보정 많이 하세요?
네.
아, 똑같이 해요?
아, 똑같이 하긴 하는데 많이 줄여놨어요. 그래도.
아, 예전보다는 좀 덜 해줬어요?
네. 사진 찍기.
어때요? 마음껏 찍고 계세요?
네. 코끝은 여기 비중막격인가?
비중격.
네, 비중격 한 거를 앞에다 넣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중격.
한 8점?
왜 8점이세요? 그 이유도.
아직 붓기가 안 빠져서 그럴 수 있는데 눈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코가 아직 살짝 아쉬워요.
아니, 대부분 이 붓기가 제일 빠지신 분들은 8점이라고 많이 <laughs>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운동 열심히 해서 바프 찍고 싶어요. 좋았던 점은 이제 원장님도 엄청 친절하셨고, 그리고 CCTV도 없는 병원도 많은데 CCTV도 이제 있어서 확인도 시켜주시고 병원 자체가 되게 깔끔해서 좋았어요.
그럼 CCTV 확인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CCTV 본 후에?
근데 엄살도 심하고 걱정도 엄청 사서 하는 편이어서, 근데 이제 왜 수술할 때 이제 좀 사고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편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것도 있고 이제 궁금했는데 그냥 딱 정말 수술만 하시고 딱 이렇게 나오는 모습도 안전하게 보니까 좋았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한결 좀 편안해지셨어요?
네, 많이.
지금 유진님이 수술 들어가기 전에 엄청 무서워하셨잖아.
음, 맞아요.
엄청 떨고.
맞아요. 첫 수술이고 병원 자체를 무서워해서 근데 이제 걱정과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니까 재밌었죠.
끝나 있어.
네. 눈할 때는 느낌이 다 나던데.
응?
그래서 저 계속 대화하면서 했어요. 눈할 말 좀 그만하라고.
눈알 진짜.
비용 절감도 좋았고 궁금한 게 있는데 병원보다는 라챌 팀장님한테 더 물어본 것도 있어서 친절하게 답장해 주셔서 고마웠어요.
좋았어요.
네, 좋았어요.
<laughs> 아니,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귀여워.
응, 그러니까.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
음.
확실히 좀 더 다른 분들보다 대화할 때 친절하시기도 했었고 병원도 좀 좋은 곳으로 알려주신 것 같고 수술도 빠른 날짜로 잡아서 전 상담하고 일주일 후에 바로 했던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좋았어요, 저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모두 라챌하세요.